자, 오늘 말씀은 한 마음과 한 몸으로 감사제를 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제뿐만 아니고 모든 이벤트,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이벤트, 머리 되신 그리스도, 우리는 그의 지체, 진리의 기둥과 터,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려 함이니라. 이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감사제뿐만 아니고 이벤트, 모든 중요한 행사, 뭐 수련회, 뭐 이런 등등의 모든 것들에는 첫째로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인생에 있어서 교회 외에, 교회 안에서 하면 그것도 이벤트죠. 결혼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결혼식을 반드시 해야 할 이유가 있어요. 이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이벤트를 하는 겁니다. 1년에 한 번씩 또는 두 번씩, 세 번씩 이런 감사제가 있고 수련회도 있고 또 많은 작정 새벽 기도도 있고 뭐 월삭 예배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뜻이 들어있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우리는 그의 지체로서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거야. 전도서 3장 1절. 또 두 번째로는 여기에는 하나님의 축복의 의지가 있어요. 반드시 여기에는 하나님의 의지가 들어있다. 우리가 그 의지의 믿음으로 참여할 때 이 축복의 의지에 우리가 함께 하도록 되어 있다. 모든 은혜의 선물에 참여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요한복음 1장 16절. 세 번째로는 바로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목적이 있고 또 이벤트가 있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 행하시는 이 미래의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하나님이 행하는 것은 미래지향적이에요. 우리가 그것에 따라서 아멘 하면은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영광의 미래가 있어요. 여기에 믿음으로 참여하게 되면 한 지체로서 그리스도의 머리에 모든 미래의 약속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이 천국까지 이어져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8절 금생과 내생이 약속이 있느니라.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한 마음과 한 몸으로 참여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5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또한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러니까 한 마음, 감사하는 마음, 한 몸. 몸은 뭐예요? 실제로 움직임이에요. 실상이 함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예배에 이렇게 함께 한 것처럼 함께 해야 돼요. 마음으로만 하면 안 돼요. 말로만 하면 안 돼요. 한 마음과 한 몸으로 함께 참여해야 된다. 특별히 오늘은 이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조금 집중해서 나누는데, 여기에 어디에다 초점을 맞추느냐, 이 감사와 뭐하고 연결이 되어 있냐면은 하나님의 평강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감사하는 심령, 감사하는 삶, 감사에 하나님이 인정받는 사람들은 마음의 천국을 누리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 평강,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하는 모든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는데 구체적인 이유는 있어요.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그 모든 것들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게 되면 리더자만 사명이 있는 줄 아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머리 대신 그리스도만 사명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의 몸으로서 모두 다 하나가 돼서 이 이벤트에 참여하면서 거기에 하나님이 이유가 있다고 그랬죠. 목적이 있어요. 목적이. 축복의 의지가 있어요. 축복의 의지. 그 다음에 미래에 하나님의 약속이 들어있어요. 바로 그것을 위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부름을 받아가지고 각자 맡은 몸으로 한 몸으로 여기에 참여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만 그 영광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려 하심이라. 살로 1장 16절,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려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어려워하는 이유가 있어요. 영적으로 먼저 이야기하면 육신대로 살면 죽을 상황으로 어려워요. 육신으로 참여하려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마음이 고단하고 막 짜증이 나고 막 생각만 해도 막 신경이 나고 이렇게 됐죠. 더욱이 여름인데 얼마나 또 힘듭니까? 그러면서 또 휴가는 가. 그 힘든데 못 들어가. 근데 휴가는 또 간단 말이에요. 예? 그게 참 희한하지.
육신이 그런 거야. 육신이 영적인 걸 하려고 그러면은 굉장히 해방을 하는데, 육신이 육신을 위해서 하려고 그러면은 굉장히 좋다고 그래. 영으로 살면 너희가 살지니. 자, 왜 힘들어요? 여러분, 믿음의 길은 힘든 길이야. 이게 쉬운 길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길이 쉬운 길이 아니야. 내가 축복받는 길이 쉬운 길이 아니야. 쉬운 줄 알았어요? 쉬운 것만 하려고요? 그러면 절대 죽어도 축복 못 받아. 거지처럼 살 수밖에 없어. 그러나 어렵지만 내가 해내고 감당하고 마음으로 부담이 되고 여러 가지 막 과중한 스트레스도 있지만 내가 이걸 감당할 때 축복이 되는 거예요. 공부 하나 하더라도 얼마나 힘들어요. 못해요. 훈련 안 되는 사람은 공부도 진드근이 1시간 이상 책 못 봅니다. 그런데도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면 달라지니까. 미래가 있으니까. 거기에 축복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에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육신으로 하면은 너무 과도한 부하가 걸려요. 영으로 해라. 믿음으로 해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해라. 너는 영의 사람이 아니냐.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 아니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냐. 왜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하려고 하냐. 그러니까 힘들다. 하나님의 사람처럼 하나님의 힘으로, 주님의 힘으로 해라. 그래야 힘들지만 감당할 수 있어요. 힘들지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이 감당이 된다 이 말이에요. 힘들지 않는 것이 어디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밥 먹는 것도 힘들다고 그래. 밥 먹는 것도 힘들대. 응? 밥 먹는 것도. 학생들한테 물어보면요, 당연히 학교 가는데 학교 다니는 게 힘들대. 당연히 다니는 건데 힘들대. 영으로 해라. 힘들지만 힘들지 않는 것처럼 해라. 그래야 승리할 수가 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은 힘들어요. 왜? 육신을 가지고 해야 되니까. 근데 성령 충만함으로 해라 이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영이 우리 마음을 다스려주고 육신을 다스려주니까 좀 덜 힘들어. 진짜 충만해서 하면은 힘 안 들어. 오히려 신나요. 익사이팅 할 정도로 힘내요. 막 기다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까지만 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좋겠냐고. 어떤 목사님은 설교하기가 너무 힘들대. 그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근데 정말 힘들어요. 근데 이게 넘어서서 영으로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고 기름 부음으로 하게 되면 신나요. 너무 신나. 너무 행복해. 이게 우리의 삶에서 똑같이 펼쳐지는 거야. 오늘 이 감사제가, 오늘 하나님 앞에 이 감사의 절기가 행복한 은혜의 절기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이 감사를 통하여 평강과 부르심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통로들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자, 빌립보 4장 6절 11절 우리 함께 읽어보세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뭐예요? 자, 100% 감사는 아니지만 감사하는 은혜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기도와 간구를 해라는 거예요. 내가 이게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내가 모든 상황과 마음이 이해가 안 돼. 그래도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오늘 억지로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드리듯이 그런 마음으로 하되, 그러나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라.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의 기름을 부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마음과 생각이 육신 쪽으로 빠져서 이걸 파토내지 못하도록 오히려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에 기름을 부어줘서 내가 힘을 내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누구나 다 힘들어요.
금요일마다 청소하는데 힘들죠. 그래서 어떤 날은 짜증나서 그냥 휙 가고 싶어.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잖아. 그러면 어느새 또 끝나잖아. 그러면 또 어느새 감사하는 마음이 들잖아. 그런 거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안 하는 것보다 한 지체로서, 한 몸으로서, 한 마음으로 참여할 때 참여하지 아니하는 모든 이유들을 다 없애고 거기보다 훨씬 더 큰 선물을 주신다. 할렐루야. 다니엘 학습법 만든 분이 많은 사람들이 학교 다니면서 예배 빠지고 또 고3이라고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이 친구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 하나님, 저는 뭔가 보여주세요. 나는 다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공식 예배 다 참여할 테니까 나 서울대 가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 했어요. 근데 우리 때 그 당시에 이분이 서울대 갈 때는 물리학과가 제일로 점수가 높아요. 물리학과 수석 합격했어요. 100% 다 했어요. 모든 것 다. 이런 거예요. 힘들지만 믿음으로 하면 그렇게 돼요. 졸업할 때도 서울대 전체 수석으로 졸업했어요. 그분이 그 다니엘 학습법 만드신 분이에요. 공부는 성경과 함께 기도하면서 공부하면 1등 할 수 있다가 그 다니엘 학습법이야. 딴짓 하지 말라는 거야. 딴짓 하면서 뭘 공부해갖고 좋은 성과를 얻으려고 하냐, 그런 이야기야. 딴짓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해라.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공부해라. 그게 다니엘 학습법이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지 세상 방법으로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하려고 하면 안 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죠. 내 주변의 모든 친구들이 세상 방법을 이야기해도, 세상의 이유를 이야기해도, 우리 선생이 다 그렇게 이야기해도, 학원 선생이 다 그렇게 이야기해도, No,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먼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 주는 것만 받겠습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것만 누리겠습니다. 그런 의지가 필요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더블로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결과는 상상을 못하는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16절 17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아멘. 우리가 한 몸을 이룬다는 것, 한 마음을 이룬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하나 된다는 건데, 여기에는 비밀이 하나 숨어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할 수 있으려는 믿음은 뭘 갖고 있어야 되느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충분히 교회의 모든 이벤트에 한 마음 한 뜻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내가 구원받았다? 단순하게 내가 믿음이 있다? 그건 믿음이 아니야. 믿음은 한 마음 한 몸으로 함께 그리스도의 머리에 순종해야 돼. 그게 진짜 믿음이야. 근데 거기서 끝나면은 섭섭하지. 그리스도의 모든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려 하려 함이니라. 얼마나 놀라워요. 거기서 끝나지 않지. 오늘 말씀. 이렇게 할 때 예수님의 평안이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불안해요? 왜 근심해요? 왜 짜증나요? 왜 마음에 고단함이 있어요? 왜 이렇게 힘들어요? 그리스도의 한 마음 한 뜻으로 그 마음을 가져야 돼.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와야 비로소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야. 자유로워져. 하나님의 하라는 대로 하면, 하나님의 법대로 하면 마음이 평안해진다니까. 왜 이렇게 고단해? 왜 내 마음대로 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왜 고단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양다리 걸쳐가지고. 그러다가 가정이 찢어져. 확실하게 그리스도의 무리 안에 들어와야지. 응? 길 잃은 양으로 돌아다니면 늑대가 물어가. 응? 그러지 말고 그리스도의 지체로 확실하게 하나님 안에서 인생의 승부를 걸어도 걸고, 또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의 법으로 승부를 걸어야 우리는 내 능력의 30배, 60배, 100배, 1000배 믿음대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법대로 승부를 걸지 않으면 누가 도와주겠어? 마귀가 도와주겠어요? 세상이 도와주겠어? 내 안에 있는 은사가 다 더 충만하게 나타나겠어? 안 나타나. 마귀는 절대로 안 도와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법대로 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왜 그렇게 지혜가 있으셔야 됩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 17절. 예, 그래서 22절 우리 읽고 지나갑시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말씀이 길어서 딱 잘라버리고 요 말씀만 읽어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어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렇게 한 몸이 돼가지고 이렇게 주님과 함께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내가 만들어지는 거야. 내가 나를 세우지 않아도 우리 주님이 나를 멋진 사람으로 세워주신다니까. 나를 그냥 다 창조해 주셔. 능력의 사람으로, 지혜의 사람으로, 권능의 사람으로, 세상의 능력의 모든 사람으로. 내가 사업을 세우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세워줘야 세워지는 거야. 내가 무슨 뭐 사람만 잘 만나면 되는 것 같아요? 만남도 하나님 만나게 해주셔야 되는 거야. 자, 넘어갑니다. 16절 17절 골로새서 3장 16절 우리 읽어봅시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기쁨에 감사를 하려면 예수님을 힘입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감사를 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모든 이 자세를 취해야 돼. 그래야 그분의 힘을 입을 수가 있어. 물질의 힘도 입고 마음의 믿음의 힘도 입고 또 환경의 힘도 입고 또 사람들이 도와주는 힘도 입고 그를 힘입어야 돼. 모든 일 속에서 말에나 일에나 모든 일 속에서 예수의 힘을 입어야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로 최고의 감사, 하나님도 기뻐하고 나도 기쁘고, 그리고 이 감사가 이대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이유가 되는 목적을 달성하고 축복의 의지가 되고 그리고 미래의 약속이 되는 그런 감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그를 힘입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해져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풍성해져야 그를 힘을 입을 수 있어요. 오늘 처음부터 한 마음 한 뜻, 그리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 그리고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말씀의 은혜.
그러면 예수의 힘을 우리가 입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모든 어떤 모습으로든 영이든 혼이든 육질이든 물질이든 모든 걸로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도 기쁘게, 하나님의 축복이, 그리고 이것이 미래의 약속이 되고 축복의 의지가 되는 그런 감사가 되게 된다는 거야. 결론입니다. 시편 50편 14절 15절은 이것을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함께 읽어보시죠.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무슨 이야기예요? 우리가 정말 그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멋지게 드리면은 첫째, 소원을 갚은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모든 못다한 것들을 할 수 있게 해 주신다. 두 번째, 환난 날에 나를 봐 내가 너를 건지겠다. 이 무슨 말이에요? 두 번째, 나의 모든 풀리지 않는 실태가 하나님이 인생을 마치 건지듯이 풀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풀으셔야 돼. 해결 받으셔야 돼. 그래야 모든 영혼육 삶에서 여러분이 말하는 대로, 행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꿈꾸는 대로 거의 다 돼요. 이게 풀리지 않으면 여러분 아무리 발광해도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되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 별 볼일도 없으면서 그냥 우왕좌왕하면서 나중에 보면 열매도 없으면서 우왕좌왕하고만 다녀. 뭐면 엄청나게 바쁜 것처럼 다니는데 뭘 하느라고 바빴어? 그러면 한 것도 없어. 건져주셔야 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영화로운 관을 하나님이 씌워주신다. 영화롭게 하신다는 것은, 자, 자격적으로 관이 씌워졌다. 그 다음에 내가 존귀해졌다. 그래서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됐다는 것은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정말 멋진 사람, 영적으로나 혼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삶적으로나 사람 앞에서나 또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직업에 있든지 거기에서 빛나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벤트, 감사제 이거 하나만 제대로 영통한 역사가 일어나면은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영화로움이 우리에게 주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감사는 이러한 사람, 이러한 가문, 이러한 기업, 우리 이러한 교회가 돼가지고 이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